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평소엔 멀쩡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말이 잘 나오지 않고 혀가 꼬이듯 느껴지거나 한쪽 팔에 힘이 빠져 컵을 놓치고 다리에 힘이 없어져 주저앉을 뻔한 경험 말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다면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을 반드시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 이런 증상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뇌경색의 경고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뇌경색은 예고 없이 찾아와 한순간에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버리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한번 발생하면 반신불수가 되거나 언어 능력을 잃거나 심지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는 운명 아니겠느냐고 체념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저는 40년 동안 수많은 환자를 진료해온 신경과 전문의들의 경험과 세계적으로 축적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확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뇌경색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 예방의 핵심은 다름 아닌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특히 뇌경색을 막는 기적 같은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토마토와 포도라는 두 가지 과일에 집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 과일이 가진 힘은 단순한 영양소를 넘어 실제로 뇌혈관을 지켜주는 강력한 방패가 되어줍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는 58세 김영수 씨. 회사에서 부장으로 근무하던 그는 최근 들어 잦은 어지럼증과 집중력 저하를 호소했습니다. 일할 때 서류를 놓치고 회의 도중 단어가 생각나지 않아 당황하는 일이 늘어나자 가족들이 걱정 끝에 병원 진료를 권했습니다. 정밀 검사를 해보니 뇌혈관 곳곳에 이미 동맥경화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좁아져 있었고 의사 소견은 이대로 방치하면 언제든 뇌경색이 올 수 있다였습니다. 김 씨는 약물 치료를 받을 수도 있었지만 그는 생활 습관을 먼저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권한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아침에는 토마토 한 개, 점심 식사 후에는 포도 한 송이, 저녁에는 아보카도 반 개를 꾸준히 먹도록 한 것입니다. 그는 반신반의하면서도 지시대로 실천했습니다. 그런데 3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어지럼증이 거의 사라졌고 업무 집중력이 회복되었습니다. 혈액 검사에서는 염증 수치가 낮아졌고 혈관 탄력도 20대 청년 수준으로 회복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과학적 근거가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부터 토마토와 포도가 어떻게 뇌혈관을 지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토마토의 붉은색을 만드는 성분, 라이코펜입니다. 라이코펜은 자연계에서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 중 하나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비타민C보다 무려 100배나 강합니다.
여기서 활성산소가 무엇일까요? 활성산소는 우리가 호흡하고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일종의 노폐물입니다. 젊을 때는 체내에서 이를 해독할 능력이 충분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해독력이 떨어져 혈관벽을 공격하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결국 혈관이 좁아지고 굳어져 뇌경색의 위험을 높이는 것입니다. 라이코펜은 이 활성산소를 제거해 혈관의 노화를 늦춥니다. 실제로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라이코펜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뇌경색 발생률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무려 55% 낮았습니다. 토마토는 어떻게 먹어야 효과적일까요? 많은 분들이 토마토를 그냥 생으로만 드십니다. 물론 생토마토에도 라이코펜이 있지만 사실 흡수율은 낮습니다. 라이코펜은 열에 안정적인 성분입니다. 오히려 가열했을 때 세포벽에서 쉽게 빠져나와 흡수율이 3배 이상 높아집니다. 따라서 토마토를 올리브 오일에 살짝 볶거나 토마토 스튜, 토마토 수프 등으로 조리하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올리브 오일의 건강한 지방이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를 더욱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토마토 소스나 토마토 페이스트는 생토마토보다 라이코펜이 훨씬 농축되어 있습니다. 단, 시중 소스는 설탕과 나트륨이 많으니 직접 만들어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65세 박영희 씨는 최근 들어 기억력이 눈에 띄게 떨어졌습니다. 물건을 어디 두었는지 잊어버리고 길을 걷다가 목적지를 잊어버리기 일쑤였습니다. 가족들은 혹시 치매 초기 증상이 아닌지 불안해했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뇌혈관 곳곳에 작은 미세경색이 발견된 것입니다. 이른바 무증상 뇌경색이었는데 이런 작은 손상들이 누적되면 결국 큰 뇌경색으로 이어집니다. 박 씨에게 권한 방법은 단순했습니다. 아침에는 방울토마토 10개 정도를 올리브 오일에 볶아 먹고 점심 후에는 껍질째 먹는 포도 15알, 저녁에는 아보카도 반 개를 요거트와 함께 먹는 습관을 들이도록 했습니다. 6개월 후 박 씨의 상태는 놀랍게 달라졌습니다. 기억력이 회복되고 혈액 검사 결과 염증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MRI에서도 새로운 미세경색이 생기지 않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단순한 식습관 변화만으로도 뇌혈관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포도의 껍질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레스베라트롤은 흔히 젊음의 묘약이라 불립니다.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새로운 혈관 생성을 촉진하며 뇌로 가는 혈류량을 증가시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신경보호 효과입니다. 뇌세포 자체를 보호해 뇌경색이 발생했을 때 손상을 줄이고 회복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프랑스 사람들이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으면서도 심혈관 질환이 적은 이유가 바로 포도, 특히 적포도의 풍부한 레스베라트롤 덕분이라는 사실은 유명한 연구 결과입니다.
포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포도를 먹을 때 껍질을 벗깁니다. 하지만 이것은 큰 실수입니다. 레스베라트롤의 90% 이상이 포도 껍질에 있기 때문입니다. 농약이 걱정되신다면 베이킹소다 물에 5분 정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껍질째 씹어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검은 포도가 레스베라트롤이 가장 풍부합니다. 청포도도 좋지만 항산화 효과는 검은 포도의 절반 수준입니다. 가능하다면 거봉, 캠벨 같은 진한 색깔의 포도를 선택하시길 권합니다. 독일 쾰른 대학 연구팀은 고혈압 환자 44명을 대상으로 실험했습니다. 포도에서 추출한 항산화 성분을 18주간 섭취하게 했더니 혈압이 평균 44% 감소했습니다. 이것은 포도 성분이 실제로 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뇌혈관을 지켜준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뇌경색을 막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수호자, 토마토와 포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두 과일만 꾸준히 섭취해도 뇌혈관 건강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영상의 다음 부분에서는 뇌혈관을 지키는 세 번째 수호자, 아보카도의 놀라운 효능과 이 세 가지 과일을 어떻게 조합하면 효과가 배가 되는지, 그리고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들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수호자를 소개할 차례입니다. 바로 뇌혈관을 청소하는 과일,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과일 중에서 드물게 건강한 지방이 주성분인 독특한 식품입니다. 흔히 숲속의 버터라고도 불리죠. 하지만 이 지방은 결코 해로운 지방이 아닙니다. 아보카도의 주성분은 올레산이라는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올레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 수치를 높이는 이중 효과를 가집니다. 혈액이 끈적해지는 것을 막고 혈관 속 찌꺼기를 청소하듯 제거해줍니다. 미국 심장학회 연구에 따르면 아보카도를 하루 반 개씩 꾸준히 먹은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LDL 콜레스테롤이 평균 13.5% 감소했습니다. 이것은 수치상으로만 좋은 것이 아니라 실제로 혈관 내벽에 쌓인 기름때 같은 찌꺼기를 줄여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도와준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아보카도에는 칼륨이 바나나보다 무려 60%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칼륨은 우리 몸에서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 고혈압은 뇌경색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이므로 아보카도의 칼륨은 뇌경색 예방에 큰 힘이 됩니다.
청주에 사는 72세 이순자 할머니는 평생 짠 음식을 좋아하셨습니다. 김치찌개 국물, 멸치볶음, 젓갈 같은 음식이 식탁에 빠지지 않았죠. 몇 년 전부터 혈압이 160 이상으로 치솟으면서 병원에서는 혈압약을 처방받았지만 큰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때 의사가 권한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매일 저녁 아보카도 반 개를 식사에 포함해보세요. 처음에는 낯선 과일이라 부담스러웠지만 요거트에 곁들이거나 샐러드에 섞어 먹으니 금방 익숙해졌습니다. 3개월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혈압이 130대로 안정되었고 두통과 어지럼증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무엇보다도 혈액검사에서 혈관 염증 수치가 확연히 줄어들었습니다. 이순자 할머니는 지금도 손주들에게 말합니다. 나는 약이 아니라 아보카도 덕분에 다시 젊어진 것 같다. 아보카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아보카도는 후숙 과일입니다. 구입할 때는 단단한 것을 고르고 집에서 종이봉지에 사과나 바나나와 함께 넣어두면 23일 안에 적당히 익습니다. 손으로 눌렀을 때 살짝 들어가는 정도가 먹기 좋은 상태입니다. 너무 말랑하면 영양소가 파괴되고 칼로리만 높아집니다. 따라서 적당한 탄력이 있을 때 드셔야 합니다. 자른 아보카도는 레몬즙을 뿌려두면 갈변을 막을 수 있고 비타민C 덕분에 올레산의 흡수율도 더 올라갑니다. 세 가지 과일의 황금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토마토, 포도, 아보카도는 각각 또 뛰어나지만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라이코펜과 레스베라트롤은 지용성 성분입니다. 즉, 지방과 함께 섭취해야 체내 흡수가 극대화됩니다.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이 바로 이 역할을 해줍니다. 따라서 아침에는 올리브 오일에 살짝 볶은 토마토, 점심에는 껍질째 먹는 검은 포도, 저녁에는 아보카도 샐러드로 구성하면 하루 종일 항산화 성분이 혈관을 지켜주는 방패막이 되어줍니다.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과일을 먹어도 뇌혈관을 해치는 음식들을 함께 먹으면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됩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이 좋아하시지만 반드시 줄이거나 끊어야 할 4가지 음식군이 있습니다. 첫째, 트랜스지방입니다. 마가린, 쇼트닝, 튀김 음식, 과자류에 들어있는 트랜스지방은 혈관 염증을 폭발적으로 높입니다. 활성산소와 결합해 혈관벽을 공격하고 혈전 형성을 촉진합니다. 뇌경색 예방을 원하신다면 튀김 음식은 되도록 줄이셔야 합니다. 둘째, 설탕입니다. 특히 액상과당이 들어간 음료수나 가공식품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혈관에 큰 스트레스를 줍니다. 달달한 음료를 매일 드신다면 아무리 좋은 과일을 먹어도 효과가 반감됩니다. 물이나 보리차, 허브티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나트륨입니다. 라면 한 봉지에는 2000mg 이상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성인의 하루 권장량이 2300mg인데 라면 하나로 거의 다 채우는 셈이죠. 김치찌개, 된장찌개 같은 국물 음식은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절대 다 마시지 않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넷째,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흰쌀, 흰 밀가루로 만든 빵과 면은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혈당이 오르면 혈관벽이 손상되고 염증이 생기며 결국 뇌혈관이 딱딱해집니다. 가능하다면 현미, 보리, 귀리, 통밀빵 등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식습관뿐만 아니라 생활습관과 함께해야 효과가 극대화합니다. 뇌경색 예방은 음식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몇 가지 생활습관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첫째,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 최소 8잔 이상의 물을 마셔야 혈액이 묽어져 혈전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기상 직후 물 한 잔은 혈관을 깨우는 최고의 습관입니다. 둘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하루 30분 걷기만 해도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식후 30분 후 가벼운 산책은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입니다. 셋째, 충분한 수면입니다. 하루 7 내지 8시간의 숙면은 손상된 혈관을 회복시키는 시간입니다. 수면 부족은 뇌경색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넷째, 금연과 절주입니다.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혈전 위험을 높입니다. 음주도 마찬가지로 혈압을 올리고 부정맥을 유발합니다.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혈압을 올리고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명상, 호흡법, 취미 활동으로 마음을 다스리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토마토, 포도, 아보카도는 단순한 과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를 지키고 건강한 노년을 선물해줄 3명의 수호천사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보세요. 마트에 가셔서 토마토, 포도, 아보카도를 장바구니에 담고 오늘 저녁 식탁에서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루를 미루는 사이에도 뇌혈관은 조금씩 늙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시작한다면 여러분의 뇌혈관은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시니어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